뭐 했었어? 나와. 아빠 나와. 응, 아빠 나와. 응?
졸려, 졸려.
웃으면서 자고 있어.
아이고. 귀에다가 쭈쭈비를 해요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괜찮은 건가?
자는 거 아니었어? 으르렁거려. 아이, 귀여워, 어떡해. 지금 저한테 다 와 있어요. 귀엽죠? 이쪽 찍으니까 또 절로 갔네. 뭐야, 니네? 왜 집에 안 있고? 응. <laughs> 아야. 귀여워. 아이, 예뻐라. 아이고, 눈곱 꼈네. 눈곱 닦아줘야겠네. 귀엽죠? 정말 너무 가벼워가지고 올라온 것 같지도 않은데 되게 따뜻해요. 저 조그만 애들도 정말 생명이라서 너무 따뜻해. 쟤는 뭐 하는 걸까? 넓은 데 두고 얘네 푹신한 집도 있거든요. 근데 꼭 이렇게 내 베개를 차지하고 꼭 내 옆에 있으려고 해. 뭔가 그런 것 같아요. 집사 옆에 붙어있고 싶은가 봐요. 따뜻한 온기를 좋아하나 봐요. 귀엽죠?
<laughs> 알콩이, 아이고 귀여워. 또? 이모 핥아줬어? 아, 핥아준 거 아니라 무는 거야? 아이 예뻐. 아이 예뻐. 알콩이 예뻐요. 우리 초록이. 참 애들은 별거 아닌 거에 참 재밌게 놀아요. 귀여워. 사람을 이렇게 좋아해요. 아이 예뻐 우리 초록이. <laughs> 카메라 쪽에 누울 거야 우리 초록이. 누구야? 초록아 누구야? 자, 우리 초록이. 아이고 이뻐. <laughs> 다시 내려와. 옳지. 응, 이모 품에서 자. 이쁨이. 찍을게. 영상 찍고 있긴 하지만. 아이 이뻐. 응? 파랑이도 왔어요. 초록이는 잔대. 파랑이도 이모 품에 숑. 초록이 물 먹고 있대요.